상대방을 배신자라고 부르는 일이 이어지는 가운데 김건희 구속 여부에 대한 입장도 양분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의 합동연설 무대는 오늘도 고성과 야유가 오갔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전한길 후보는 자신의 공로로 전당대회가 흥행하고 있다고 자화자찬을 늘어놓았습니다. 합동연설의 시작부터 관중은 찬탄과 반탄으로 갈라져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무대에 오른 찬탄 측과 반탄 측의 당대표 후보들은 서로를 배신자라 비난했고 상대 지지자들에게까지 손가락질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우리 당에 내란에 동조하는 세력이 있다며 국민의힘과 우리 동지들을 바라는 일이 끝이 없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지지자들의 반응은 점점 더 격해졌습니다. 앞서 전한길 씨로부터 배신자 공격을 받았던 김근 후보가 김건희 씨를 거론하자 야유는 더욱 커졌습니다. 김건희가 울어요, 나가세요 와 같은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지난 8일 대구 합동연설에서 찬탄 후보를 공격하도록 선동했고 행사장 출입이 금지된 전한길 씨는 자신의 이익으로 선거가 흥행하고 있다는 황당한 주장을 늘어놓았습니다. 전당대가 한창인 가운데 분위기는 온통 시끄럽게 흐르고 있습니다. 흥행에 도움이 된다는 해석도 제기됐습니다. 전한길의 헌신이 흥행에 기여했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국민의힘은 내일 수도권에서 마지막 합동연설을 펼칠 예정입니다. 지도부는 연일 단합을 촉구하고 있지만 내일도 후보들과 당원들 사이에 극단적 갈등은 해소될 전망이 어렵습니다. MBC 뉴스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저녁 6시 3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